자, 끝까지 해, 끝까지.
자, 윤원상 바운스 패스 최영찬, 김진유 쪽으로 볼이 갔고요. 조은후, 조은후 레이업 득점. 윤원상. 자, 빠르게 공격 이어가는 고양 소노고요. 조은후 그대로 슛 성공. 최영찬. 어, 팔 초 violation이 선언됐어요. 길게 강지훈 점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어, 창원 엘지가 공격을 이어가겠습니다. 윤원상. 자, 스틸 성공하는 네이던 나이트입니다. 자, 끝까지 열심히 해주고 있는 고양 소노 선수들인데요. 이 마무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최영찬 에릭에게 올려줍니다. 에릭 골밑 득점 안 됐고요. 이제 game clock이 모두 떨어집니다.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. 팔십칠 대 칠십사.